오늘은 유닛 2. 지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장 구조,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오늘은 두 번째 형식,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은 주어와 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고요. C가 보어죠. 말뜻은 간단해요. 뭐겠어요? 보충해주는 말인데 이 보충해주는 말 앞에 S, 즉 주어를 상징하는 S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주어에 대해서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라는 뜻이겠죠. 주격 보어. 근데 이제 주어에 대해서 보충해준다라는 말은 그냥 이 말을 주격 보어라는 말을 풀어서 설명해 줬을 뿐 우리가 문법을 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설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어떠면 주어를 보충해 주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느냐, 혹은 정말 주어에 대해서 보충해 준다고 하는 건 도대체 정확하게 어떠면 그렇다고 인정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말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주격 보어라는 애는 우리가 오늘 배울 부분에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게 보어구나 라고 알아볼 수 있는 실질적인 팁이 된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레벨이 더 올라가면 여기에 더 추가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배우는데 너무 머리 아프면 안 되니까 일단은 쉽게 쉽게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분류는 주격 보어라는 건 먼저 명사 성분인 주격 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성분인 주격 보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명사 성분인 주격 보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대체로 요런 얘기가 돼요. 이를테면 명사 성분인 주격 보어가 왔으면 주어, 동사 다음에 명사가 왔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이랬을 때 우리는 이 명사가 결국엔 주어하고 동일한 것을 뜻한다. 어려운 말로 이게 동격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즉 다시 동사 뒤에 명사가 왔는데 이 명사가 결국 주어하고 같은 애더라 라고 하면 우리는 이때 이 아이를 주격 보어라고 부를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왜 주어에 대한 보충이냐? 방금 뭐라고 그랬어? 얘가 결국 얘야 라고 설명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주어에 대한 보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네. 그리고 이제 형용사 성분인 주격 보어라는 것은 이거는 뭐 판단하기는 쉽죠. 여러분이 단어만 알고 있다면 영어에서 동사 뒤에 뭐가 나왔다? 형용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뭐 바로 알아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무조건 이건 뭐다? 주격 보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경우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우리한테는 이게 굉장히 문제의 소지가 될 수 있어요. 이를테면 자, 이 두 개의 문장을 봅시다. 자, 이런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둘 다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근데 심지어는 동사가 grow, grow 똑같아요. 똑같은데 지금 여기에 다음에 온 게 quickly는 뜻이 뭐냐? 빠르게. 단어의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빠르게라는 부사입니다. 그리고 healthy는 단어의 뜻만으로 보면 건강한이라는 형용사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배울 때 단어의 뜻이 보통 이렇게 하게라고 붙어 있는 게 부사구나, 한이라고 붙어 있는 게 형용사구나 라는 생각들을 한국 사람들은 많이 해요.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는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이 두 단어를 넣고 해석을 해본단 말이죠. 그럼 우리말로는 이게 해석이 어떻게 나올 거냐면 그가 빠르게 자란다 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가 건강한 자란다 이렇게 안 할 거고 건강하게 자란다 이렇게 할 거란 얘기예요. 어라? 분명히 단어로는 이게 부사로 빠르게이고 단어로는 이게 건강한이라는 형용사였는데 결국 이 두 개의 문장을 해석을 해봤더니 얘는 원래대로 빠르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얘는 건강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건강하게 이렇게 해야 되더라 이 말이죠. 근데 이 건강하게는 단어로 따지면 이게 뭐야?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부사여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뭘 썼어 지금? 형용사를 썼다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이 이형식 주격 보어, 그 중에서도 형용사 성분인 주격 보어를 할 때 조심해야 될 내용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앞으로 볼 시험들에서 문법 문제가 나올 때 이 부분을 자꾸 문제들이 공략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이 자리에 형용사를 써야 되겠니? 부사를 써야 되겠니? 이렇게 묻는다는 거야. 즉 주어 동사 다음에 부사가 나오면 1형식이죠. 즉 이 문장은 1형식이 돼야 되겠어? 형용사, 즉 주격 보어가 들어가서 2형식이 돼야 되겠어? 라고 문법 문제가 여러분한테 묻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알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돌파를 할 때 자꾸 무슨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잘 보세요. 그가 빠르게 자란다라고 할 때 분명히 이 빠른 것이 그가 빠르다기보다는, 그가 빠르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도대체. 빠르게 자란다. 자라는 게 빠르다라는 말이 더 어울릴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문장에 하고 싶은 얘기가 빨리 자란다라는 말이라면 이 빨리라는 말은 자란다는 말하고 관련이 더 깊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얘는 결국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게 바로 뭐야? 부사입니다. 됐죠? 그래서 얘는 주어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뭐라고 했죠? 주어에 대해서 뭔가 설명을 해주는 말이 주격 보어라고 했는데 이 quickly라는 말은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 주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는 않구나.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그가 건강하게 자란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말에서는 똑같이 부사처럼 보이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지만 우린 지금 우리말을 하는 게 아니라 영어를 하는 거니까 영어의 개념대로는 이 형용사가 지금 하는 일이 뭔지 보세요. 자라는 방식이 건강하다기보다는 그가 자라나는데 그가 어떤 모습으로 자라냐, 그의 모습이 건강하다는 거야. 그런 모습이 되게끔 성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건강하다라는 말은 이 주어의 모습을 설명하는 말에 더 가깝지 않은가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동사하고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주어가 자라나는데 자라난 주어의 모습이 건강하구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렇게 형용사로 적고, 그러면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니까 뭐라고 보고? 주격 보어라고 보고, 그러면 이 문장은 이 형식이다 이렇게 보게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이런 것들을 토대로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서 짚어볼게요. 자, 그의 이름은 제이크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거, 자, 그의 이름이라는 말과 명사가 왔잖아요. 제이크는 결국 같은 거 아니냐. 그래서 이런 걸 주격 보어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주격 보어는 명사 성분인 주격 보어인 거죠. 맞죠? 자, 그는 또 소방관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이 부분 역시 동사 뒤에 나온 이 명사 성분이 뭐다? 그가 소방관이구나. 이렇게 됐으니까 주격 보어고 역시 명사 성분인 주격 보어를 썼군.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여러분은 만점짜리 문장 분석을 한 것이다. 됐죠? 다음에 그 소년은 한 훌륭한 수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말을 좀 한 단어로 번역할 말이 없어요. 그냥 영어에서는 수영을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을 swimmer라고 하는데 우리는 뭐 이게 수영 선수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좀 힘들죠. 그냥 우리말로는 그러니까 뭐야? 그저 소년은 수영을 잘해요 라는 말인데 영어에서는 꼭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더라 정도로 보시면 되고, 어쨌든 the boy가 good swimmer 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격 보어이고 명사 성분인 주격 보어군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볼 때 여러분이 한 가지만 더 해주시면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이걸 보면 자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잠깐만. 그러면 is라는 녀석은, 즉 be동사라는 녀석은 뜻이 이다라는 뜻이고, 그럼 주어가 뭐이다 하면 뭐에 해당하는 명사가 들어오면 얘가 얘이다라는 뜻이니까 얘는 같을 수밖에 없겠네. 그럼 be동사라는 애는 이 형식을 만들 수밖에 없겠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정말 훌륭한 겁니다. 아, be동사 들어오면 이거 주격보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줄 수 있으면. 알겠어? 근데 물론 be동사가 왔다고 해서 무조건 또 이 형식은 아닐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파트를 하면서 아, 어떤 동사들은 어떤 형식을 만들 수밖에 없겠구나. 뭐 때문에? 이 녀석이 가진 의미 때문에. 이런 생각도 좀 해주면 정말 적극적으로 머리를 써가면서 문법 공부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렇게 공부를 해야 문법은 이해가 되고 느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하나는 그 형제들 중에 하나는, 여기까지 다 주어죠. 또 is가 나왔고요. 매니저이다. 한 은행에서. 자, 이거는 전치사구니까 그냥 뭐야, 부사성분 A입니다. 우리가 SV, SC라고 했지만 A는 이렇게 언제든지 있고 없고 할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이게 중요한 거니까 지금 뭐야? 주격 보어고 명사인 주격 보어고. 왜? 그 형제들 중 하나가 뭐니까? 매니저이니까. 다음에 자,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달라집니다. 이 모바일 앱들은 be동사가 똑같이 왔는데요. 여기 지금 practical, 실용적인이라는 형용사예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됐어? 이 모바일 앱들은 실용적이다. 그리고 informative 하면 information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친숙한데요. 이게 정보죠. 이게 형용사형이라서 정보를 주는, 정보를 잘 주는 이런 용도. 그러면 이 모바일 앱들은 실용적이고 정보를 잘 준다 이렇게 됐다고. 이건 지금 뭐예요? 형용사들이죠. 근데 뭐가 실용적이고 뭐가 정보를 잘 줘? 이 앱들이요. 맞죠? 아, be동사는 이렇게 와서 이게 결국 누구에 대한 설명이다? 얘에 대한 설명이다. 주격 보어가 형용사로 올 수도 있구나. 자, be동사는 명사인 주격 보어가 올 수도 있고 형용사인 주격 보어가 올 수도 있구나. 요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16번. 배터리들은 필요한이죠. 역시 필요하다가 된 겁니다. 아, 이 형용사 필요한 게 뭐다? 배터리구나. 주어에 대한 설명. 그리고 형용사 성분인 주격 보어가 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하고 이건 뭐야? 전치사 구니까 A죠. 뭐를 위해서 필요해? 전기 자동차들을 위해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형식 문장입니다. 다음에 17번. 그 학생들은 자, 우리 킵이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지만 킵이 가진 근본 의미는 유지하는 겁니다. 그럼 그 학생들은 유지했다. 자, 이런 부분이 선생님이 아까 이제 인트로에서 얘기한 중요한 부분이에요. silent라는 단어의 뜻은 조용한이에요. 즉 뭐야? 형용사란 말이죠. 근데 우리가 이 문장을 해석할 때는 그 학생들은 되게 조용하게 유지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에 silently라는 부사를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형용사를 넣어야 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문장이 하고 싶은 말은 시험 동안에 학생들이 유지를 했는데 우리말로는 어떻게 유지했냐라는 얘기지만 조용히 유지했다라고 할 때 이 조용한 거는 유지를 하는 것보다는 학생들의 모습이 되게 조용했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뭐를 형용사를 넣고 얘를 주격 보어라고 볼 거다 이 말이에요. 그다음에 18번 자동이죠. 자동 운전은 될 것이다. 자, 이거 common은 흔한이라는 형용사지만 흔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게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또 그러면 생각을 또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하게라고 해서 commonly인가 보다 이게 아니라 아, 운전이 흔하구나. 뭐라고? 자동 운전이 지금 흔하구나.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되는 게 흔하게 된다는 게 아니라 뭔가 뭐가 되는데 뭐가 잘 됐다, 못 됐다 이러면 이게 이걸 꾸민다고 볼 수 있겠지만 되는 과정이 흔하다가 아니라 된 모습이, 주어가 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흔한 모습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격 보어고 형용사인 주격 보어가 들어왔다 이렇게 볼 거예요. 곧 될 것이다. 이건 부사죠. 꾸며주는 말이니까 A예요. SV, SC, A 이렇게 되어 있는 이형식 문장이죠. 그 다음에 오래된 바나나들은 변한다. 자, 여기 변하는 것도 빠르게 변했어, 느리게 변했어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변한 모습이 결국 바나나의 모습이 뭔 모습이 됐어? 갈색이 됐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주격 보어로 보고 그 다음에 brown은 갈색이라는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SC긴 SC인데 명사 성분인 SC군, 형용사 성분인 SC군 둘 다 얘기해도 맞는 말이 돼요. 얘는 전치사구니까 A 이렇게 돼 있고. 다 됐나요? 여기까지 해서 이 형식의 기초 개관을 마치겠습니다.